오빠 지금 몇 시야? 몇 시?
여섯 시 칠 분.
왜 이렇게 일찍 움직이는 거야, 우리?
험난한 여정이 기다리고 있어.
여기, 여기 오빠 고향 온 거 같아.
여기 이제 고향은 아니고 난 이제 좀 따뜻한 남쪽 나라 출신이라 여기 이제 북쪽이거든, 북쪽. 약간 여기 근데 그런 느낌이네. 그 서울 지하상가 같은 느낌 맞지?
어. 약간 고속터미널 그 지하. 어릴 때 거기서 옷 많이 샀거든.
어. 나는 옷 안 사서 모르겠어. 내 옷 다 네가 사잖아. 이제 비에이라고 그 저기 그 나무 이렇게 딱 하나 있는 그 있잖아. 눈 벌판.
응.
거기 오늘 렌, 어, 렌트해서 갈 건데 할 게 많아 오늘.
크리스마스 트리.
거기 가서.
그래서 아, 아침부터 얼굴이 안 좋은 거야?
아우 좋아.
어제 저녁에 뭐, 자- 뭐 먹고 잤어? 자, 잠들기 직전에?
오늘 직전에 너의 사랑.
말고 난 준 적이 없잖아.
맥주 한 캔 때리고.
응.
삿포로 클래식 개맛있다 진짜 여기. 그리고 그 니신 그 유부우동 있잖아, 유부우동.
어, 그거 맛있더라.
아 개맛있지. 나 그거 올 때마다 진짜 겁나 먹는데. 아무튼 우리는 지금 삿포로역으로 이동하고 있다. 열차 티켓을 어제 미리 예매를 해놔가지고.
그 요번에 여행 준비하면서 느낀 건데 삿포로는 우리 같은 피들이 여행하면 좀 망할 수 있어.
어. 응. 아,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어.
왜냐면 식당도 예약을 다 하고 다녀야 되고 안 그러면 한 삼십 분씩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
응.
근데 여기 엄청 춥거든.
맞아.
지금 영하 구 도 막 이래가지고.
맞아. 맞아.
피들이 여행하기에 삿포로는 굉장히 힘든 도시다.
응. 맞아.
이 여름에는 내가 또 모르겠는데 여름 겨울 다 성수기래. 여름엔 또 시원해가지고.
맞아. 맞아.
아무튼 내가 예매한 열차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근데 사실 우리 약간 늦어서 빨리 가자.
맨날 늦어 우리는.
봐봐.
本次列车是特急来的。
Hey hey.
通話の際は大変お手数です
나 목말라.
プレゼント.
が、デッキをご利用ください。
오, 이건 좀 반할 포인트였다. 나 지금 목, 목말랐는데 커피 먹고 싶었는데.
この 先の停車駅の 到 着時刻をご案内いたします。ろくじごじゅ うよんぷん、続い
유부남이 된 이유.
여러분, 유부남 되려면 이 정도 해야 돼.
て美唄 しちじ よ んぷん、女川しちじじゅうろっぷん、中川とバンドです。
여러분 죄송해요. 좌석이 가까워서 크게 찍을 수밖에 없었어요.
終着 の旭 川までご案内いたします。のみとなります。
이제 자겠네.
ご不便やご迷惑をおかけいたします。
우와.
무슨 노래야 이건?
종점.
종점이야?
응.
오, 와.
We will arrive at the Asahikawa Terminal in a few minutes.
이 사람 오는 내내 풍경 안 보고 맥주 먹을 생각에
응?
Please be sure to tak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맥주집만 겁나 찾았어요.
아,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us, and we look forward to serving you again.
정말 대단한 곳이군요. 아사히카와.
列车即将到达终。
왜 멋진 척해?
어쩌?
본인도 웃겨서 못 참아줘. 오늘 꼬꼬마 같아.
나 고구마야 원래.
뭔가 이거 별거 아닌데 로손에 눈 쌓인 거 좀 낭만 있다.
어. 그냥 딱 그 여기 로손을 대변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맞아.
어, 방화나랑 이런 거 잘 챙겨오길 잘했다.
쿠팡에서 쌈마이 하나 주문하셨어.
어. 스, 스포츠도 아님. 스포트.
스포트. 아이고, 스포트. <laughs>
와, 이거 눈 쌓인 것 봐, 이거.
여기 누워봐.
안 돼, 빨리 와.
네.
나 이거 모자 좀 떼어줄래, 이거?
왜?
아, 귀가 너무 시려워, 지금. 와, 진짜 춥다. 아니, 정말 추워, 정말.
진짜 말 안 듣게 생긴 재민이 같다.
우리 저기 앞에 오릭스 렌터카로 가야 돼. 지금 차 렌트해놔가지고.
차선이 안 보여, 차선이.
그러니까 차선이 안 보여. 여기서 나 운전 어떻게 하니? 잠깐 끊을까?
왜?
아, 그냥 너무 다짜고짜 카메라 들고 들어간 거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래.
Thank you. 아, 커피? 커피 뭐지? 아, 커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카피. 어, 커피 아니고 <laughs> 카피.
개그야. 찍지 마세요. 지금 번호가 들어있는데.
아, 맞네. 맞네. 괜찮아. 어차피 세진이 자기 번호 알잖아. 응.
유출할 수도 있어.
그걸 지켜내는 것 또한 오빠의 몫이야.
세진아, 사랑한다.
뭐해?
야, 앞이 잘 안 보여. 다리가 짧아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다!
잘 올라왔누?
어. 자, 가볼까? 내 장갑 한 짝이 어디 갔지? 저 어디?
벌써 잃어버렸어?
아니야. 아, 맞다. 이거 장갑 한글연근님 감사합니다. 내가 그 전북 영상에서 제주 장갑 끼고 와 있는 거 보고,
자기 밴당할 뻔했어. 난 몰랐어. 그런 거 끼면 안 되는지.
어, 원래 타고난 굿즈 끼면 안 돼. 또 안에 것까지 이렇게 두 개.
맞아.
감사합니다. 저희 이번 삿포로 여행 잘 쓸게요.
맞아요.
핸드폰 저기 패딩에 있다. 아씨.
아, 진짜. 왜 이렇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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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쳤어요. 아우. <laughs> 왜 계속 미는 거야?
바로 해. 바로 해.
그 크리스마스 나무를 보러 가자.
좋아.
그리고 아, 여기가 아니지? 여기.
나도 아까 타려고 하는데 내가 계속 이쪽 문 앞에 있었잖아.
음. 아, 또 일본 운전 또 오랜만인데. 아, 근데 이쪽 오른쪽 운전은 그래도 비교적 최근에 내가 해봤어.
영국에서?
어, 영국에서. 이게 이쪽 운전 계속 하다 보면 약간 어색해지는 그게 와이퍼랑 깜빡이랑 이걸 헷갈리더라고 내가 계속. 여기는 눈이 진짜 앞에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속도를 내기가 너무 부담스러워.
응.
그래서 천천히 오늘 가려고.
응. 와, 영하 십칠 도임.
이제 나온다?
지나온다. 얘야?
어, 얘네.
오.
여기가 이제 그 크리스마스 나무. 사실 아, 고몰라. 아, 근데 진짜 추워 여기. 진짜 추워. 나 이런 모드 원래 쓰지도 않는단 말이야. 진짜 저거 보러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이쪽으로 와봐. 여기서 이제 그런 설정샷들을 이제 찍는다고. 뭐야 이거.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찍는 거야, 이런 거. 나무 올라왔어. 어떻게? 잘?
아니, 손 더 올려. 더, 더, 어. 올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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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리고 안쪽으로 붙여, 자기 쪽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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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그리고 올려. 그리고 조금 빼. 그리고 이렇게 직각으로. 옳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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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그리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당겨.
팔 부러질 것 같아 나.
옳지. 조금 더 올려. 오, 됐다. 잘 키워봐.
어. 뭐라고?
잘 키우라고.
어.
이제 전신샷 찍어야지.
전신샷을 왜 찍어? 안 그래도 작은데.
자, 아까 내가 잘 잘라줄게. 예쁘게. 아니, 예쁘게. 예쁘게. 아니, <laughs> 예쁘게. 예쁜 거, 웃긴 거 말고. 아니, 귀엽게. 아니, 귀엽게.
없잖아.
안 들려?
이미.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응.
다시, 다시. 움직이면 안 되지. 아니, 그럼 반대지. 일로, 일로 와야 돼. 어. 하나, 둘, 셋.
됐어. 잘 찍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아, 그만해!
아! 애들 보고 배워. 저기 애기들 있는데.
그거 알아? 그 티아라 그 계란 던지는 거?
잠깐만. 아파.
아빠?
진짜 아파.
미안해.
쟤 이거 돌 이거 던졌어, 지금. 얼음이야, 그거.
미안해. 이따 저녁에 맛있는 거 사줄게. Good? Good.
내 카드로 뽑고 있잖아.
창문 좀 닫아줄래?
아, 좋다, 바람이. 어, 손 시려. 씨. 아, 진짜 추워, 진짜 추워. 사진 야무지게 찍고 왔다, 그치?
맞아. 우리 거의 한 오십 분 찍었어.
진짜 거의 한 시간 찍었어, 사진만.
맞아.
일단 추우니까 뭐 좀 먹자, 가서.
배가 너무 고파.
편의점 가서 약간 오뎅 이런 거 먹을까?
좋아. 어묵.
어묵. 아, 여기 일본이니까, 일본이니까 오뎅이라고 해야지.
오뎅이 아니고 어묵.
어?
그러면은 일본말로 말해, 지금부터.
오뎅. 오뎅 구다사이. 오뎅 타베루요?
타베루요가 뭐야?
먹다.
아.
사실 맞는 말인지 몰라. 어. 오뎅 타베루 스키데스? 오뎅 먹는 거 좋아하시나요?
스키. 다이스키.
다이스키. 그리고 그 만찐두빵.
만찐두빵. <gasps> 호빵 먹고 싶다.
만찐두빵도 있을걸 가면은?
호빵 먹고 싶다.
어.
갑자기 확 그거 했어.
일단 편의점 가보자 빨리. 그리고 여기는 내가 봤을 때 지금 밝아서 잘 보이는데, 아니 밝아도 안 보이거든. 밑에 차선이 안 보여. <laughs> 지금 여기 밑에가 그냥 감으로 가는 거야.
차선, 그냥 차선 없이 다녀요. 맞아, 맞아.
근데 그래서 여기 위에 보면 저 빨간색 화살표가 그래서 있는 것 같아.
아, 이런 빨강색? 아, 이 빨강색깔?
어, 이 사람들. 음. 그리고 지금 내가 쓰고 있는 이런 모자, 이런 류 저걸 왜 쓰지?
응. 응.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진짜 너무 귀가 시려워요, 진짜로.
무조건 목도리 모자 필수고.
내가 방한 신발 이런 것도 진짜 원래 안 사는데, 아 진짜 무조건 있어야 되고, 방한 신발도.
맞아, 방. 여자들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어그가 있잖아.
어그 맞아.
어그부츠가 있는데 남자들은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보통 머리, 보통 이제 머리가 다 깃이잖아.
응, 응.
그래서 귀가 보온이 된단 말이야. 무방비에 노출이 돼 있다고 이렇게.
그럼 앞으로 그냥 길러.
옛날 스포티비 시절로 돌아가라고?
그러라고는 못하겠다.
그 정도 살 쪘을 때 나 만났잖아.
맞아.
왜 만났냐? <laughs> 나 그때.
그니까 말이야.
Fuck you.
만나줬는데 왜 내가 뻐큐를 받아야 되는 거야?
미안. 와, 저 설산 봐, 저기. 미쳤다. 저런데 이제 스키장이 있겠지?
저런 데는 그 괴물 같은 거 사러 많이 상해.
마케모노! 저 만찐두빵 있어, 만찐두빵.
어디? 헉, 맛있겠다.
여기 만찐두빵, 만찐두빵.
맛있겠다. 나 저거 먹을래.
진짜 맛있겠다. 어.
헉, 맛있겠다.
아, 그리고 진짜 삿포로 오면 이거 드세요, 이거. 삿포로 클래식. 이거 홋카이도, 홋카이도밖에 안 파는 건데, 아, 나 이거 진짜 맛있어, 맥주.
지금은 내려놔야지.
운전해야 돼. 어, 내가 원래 아내 운전시키기 전문인데, 내가 진짜 우리 오른쪽 운전이라.
그 따뜻한 음료 한번 봐보자.
아, 저쪽에 있어. 일로 와봐.
오, 이것도 맛있겠다. 도라에몽 빵 같은 것 같은데?
김이나 김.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알고자마.
잘 챙겨. 내가 저기 가서 이거 해, 할게.
이게 밀크야?
몰라? 아, English 있네. English. Hot menu.
핫 메뉴. 어.
에? 좋다. 우와. 좋다. 공주님 타세요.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Fuck you です.
자, 일단 만찐두빵. 이게 이제 피자 맛인데,
나는, 나는 호빵 먹고 싶은데.
음, 이거 피자.
어? 헉? 그러네. 근데 사이즈가 우리나라보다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적은 것 같아. 작은 것 같아.
근데 퀄리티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게 뭐냐? 언제 샀냐? 이거 도라에몽 빵 아니야 이거?
맞아.
언제 샀어?
방금.
어때? 호빵?
음.
와. 만찐두빵 이 탄 호빵. 음, 맛있다.
음.
먹어볼래 이거?
음. 음.
맛있지? 뭐가 더 맛있어?
이거.
난 이게 더 맛있어.
이거 먹어, 그럼.
그래. 이런 건 참 좋아. 안 겹치는 거.
입맛이 묘하게 다름. 치킨도 나는 뻑살 좋아하고, 오빠는 야들살 좋아하고.
음. 음.
그리고 과일 먹을 때도 저는 달달한 과일이 좋은데 귤 같은 거 먹을 때도 오빠는 완전 신 걸 좋아해서 달면 놔주고 시면 오빠 주고.
이건 이제 약간 딸기 슈 모찌 같은 그런 거 같은데?
응.
그리고 난 이거 샀어. 약간 우유 베이스로 된 거 같은 거. 크림 milk cream with 홋카이도 fresh cream. 아, 이거 맛있겠는데? 이건 이제 차가운 거잖아.
응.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 되네.
그러다 흘릴 것 같은데?
Oh shit. 오, 이거 봐.
<laughs> 먹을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먹어봐. 네, 공급해줄게 이거.
음!
진짜 맛있지?
우와, 겁나
음.
진한 우유 맛이다.
음. 근데 방금 짜먹어가지고 그냥 빵만 먹고 있어 지금.
응. 지금? 어디 갔죠? 디저트에 나와야 진심.
근데 진짜 일본 나 편의점 음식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응. 우리나라도 많이 쫓아오긴 했는데
제가 일본이랑 드린 말씀이 아니라 난 진짜 편의점 음식 일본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맞아. 영국은 쓰레기야.
영국?
응. 이거는 딸기예요, 딸기. 음, 음, 이거 오빠 좋아할 맛이야.
맛있어?
음.
별로야? 가만히 시원찮네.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 나는 빵은 저렇게 그 우유 베이스 요런 게 좀 더 맛있고,
근데 딸기 맛이 강했어.
나 그래서 좀 별로야.
아, 그래? 자기 딸기 좋아하잖아.
아, 근데 그, 그러니까 얘가 이건 인공 딸기잖아. 이거 그냥 완전 생우유네?
응.
바로 화장실 직행하는 거 아니야? 이거 먹고?
자기?
응.
갔다 와. 일본은 화장실 잘 돼 있어. 그 편의점에.
날이 추워서 그런가. 나 원래 추워도 그냥 시원한 음료 먹고 이러는데 여기는 그럴 수가 없어. 자, 이제 저희는 어디로 가야 되냐? 아, 그 거기 그 흰수염 폭포? 그거 한번 보러 가자.
응.
플랜 변경, 플랜 변경. 그 디저트로 양이 안 차가지고 밥을 먼저 먹, 먹, 아, 밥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여기 어제 찾아봤는데 우동집인데 평이 되게 좋더라고. Open, now open. 타누키 good, good, beef 우동. 이걸 시키고
이거에다가 이걸 시켜서
이거를 추가를 하고 요거 시키고 요거 추가를 하고.
음, 새우가 두 개나 추가하는 거야?
오케이? 응.
나 하나만 먹어도 돼.
내가 세 개 먹으면 돼.
아, 그래?
어, すみません. 커리 우동 에비.
그래. 아이, 그래.
エビがじゃあツーね。
Yes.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사실 맘 같아서는 바로 맥주 때려야 되는데
또 오른쪽 운전 가르치겠네, 나.
음. 상호명은 넣어둘게. 노미토모로 코무기. 이거 평점이 구글 평점 기준으로 마흔한 개 달려있는데 사 점 구라서 너무 궁금해서 와봤어. 어, 안 들어가겠어.
フライドモチ。
아,
どうぞ。お待たせしました。
바로 나오네.
カレーうどんです。
설마 가지인가요? 하지만 감사히 먹겠습니다.
가지 먼저 한번 먹어줘.
나 밥은 여기 말아 먹어도 돼?
안 먹어.
왜? 무사 이거 끝했잖아, 방금.
아, 대표가 있구나.
최대한 소스 맛으로 먹겠다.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어, 진짜 조금 먹어. 남자답게, 남자답게 한 입 칵 하고 먹어야지.
괜찮은데?
いらっしゃいませ。お待たせしました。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どうぞ。
에비.
メニュー
여기까지야. 나의 가지는 여기까지.
가려놓네.
はい。
응.
はい、あとカレー大盛り。
어때? 국물부터.
내가 진짜 개 좋아하는 카레 맛이야.
아, 진짜?
어.
다행이다. 자기 어제도 카레 먹어놓고 또 맛있나 보네?
나 카레 엄청 좋아해. 이거 밥 비벼 먹어도 개맛있을 맛이야.
아, 그래? 꽤나 마음에 드나 보네.
있어가지고 흘러가.
카레우동 내가 먹어본 것들의 단점 중에 하나가
아, 그러니까 저것도 그냥 먹는 게 아니구나.
면이랑 소스가 좀 따로 놀거든?
응. 얘는 아니야?
근데 얘도 조금 따로 놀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어.
근데 카- 기본 카레빵이 너무 맛있어.
어.
음.
음.
이거 일본 만화 보면 나오는 거.
나루토.
오, 맛있다, 근데. 먹었어, 나루토?
아니? 나루토 없어, 나는.
자기 있었어, 아까 내가 봤어.
아, 먹었어, 그럼 이미. 맛있더라.
근데 왜 그렇게 확신하고 없었어? <laughs> 이렇게 말해?
기억이 안 나.
아.
하나, 둘, 셋. 아!
오리가 죽었어. 그냥 뭐,
아유, 저기 좀 녹은 데로 가볼까?
아, 저, 꺼, 저기 있는 대로.
응.
어?
돼?
어.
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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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그봐, 이거 눈 문제야. 내가 못하는 게 아니고. 오, 오, 내가 해볼게.
어, 됐다. 어. <laughs>
에라이. 아니, 여기 길이 없어.
아, 여기 완벽한 장소야, 여기 진짜.
아니, 여기 길이 없어.
내려봐, 내려봐.
눈사람 만들게?
아니야, 내려봐, 빨리.
눈사람 만들어줘.
디저트 좀 먹고 가게. 여기 유명한 디저트 가게야. 여기 핸드메이드 디저트 내가 만들어줄게. 아, 저번에 내가 육식맨 형님 우리랑도 영상 찍으셨잖아.
응.
육식맨 형님 채널 보는데 육식맨 형님이 이렇게 사셔도 먹더라고. 팥에? 이 엔유 연유.
연유.
어. 야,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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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어, 어떡해 이거.
진짜 좀 손이 많이 가네, 쟤. 보통 남자들은 여 위에서 하던데.
Fuck you.
<laughs> 지금 쉬라고 했어?
아니 아니. 기가 막힐 듯 근데. 이야, 이거 팥 봐, 팥.
아, 너무 많아. 오빠, 그런데 토핑은 없어?
딱, 어. 토핑? 있어, 기다려봐. 이 팥을 쫙 올려가지고.
없는 것 같은데, 눈이 너무. <laughs> 눈이 없는 것 같은데.
손 깨끗해.
아니, 우리 여기서 왔잖아, 지금. 차 끌고 여기서 왔잖아.
아, 맞다. 아, 맞다.
<laughs>
이거 봐.
아니, 누가 빙수를 그렇게 눈을 녹여 먹어.
아, 일단 먹어봐. 잠깐만. 토핑 내가 또 준비했지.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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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떡이야, 떡?
모찌. 그럼.
좋아, 좋아.
아, 봐. 모찌 모찌. 어?
오, 개별 포장 좋다.
좀 까고 있어 이거. 좀 까고 있어. 팥. 팥.
음, 맛있다.
내가 먼저 먹어볼게.
어때?
진짜 기가 막혀. 진짜 먹어봐. 자, 진짜 진짜 진짜야. 맛있지? 솔직히 맛있잖아.
음, 음.
육식맨 형님 감사합니다.
나 또 줘.
이게 모찌 모찌랑 같이 줘?
음.
아, 예, 산지직송 찹쌀떡 있습니다. 찹쌀떡. 음, 이렇게 딱 이렇게. 자, 먹어보세요.
지리네?
먹어보세요. 진짜 솔직히 맛있잖아.
음, 음.
솔직히 맛있지? 아, 삿포로 눈이 맛있네. 나 그냥 눈만 먹었거든?
음.
맛있다. 근데 맛있다.
좀 더 먹어봐. 응.
배불러.
<laughs>
어, 어때? 디저트 좀 더 먹을래?
맛있다.
응, 좀 더 먹자. 아, 눈을 퍼와야지. 어때, 몇 명이세요?
투명이요.
아, 두 명이에요? 하나면 충분하거든요. 자, 여기 연유를 이렇게 싹 이렇게 딱 둘러주고, 연유 이 정도 하고 이제 팥을, 예, 이렇게 딱 해가지고.
<laughs> 많이 추워 보이시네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되셨나봐요.
예, 예. 오늘 오픈했는데 그 십 분 뒤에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laughs> 딱 해가지고, 자, 한번 드셔보세요. 어때? 진짜 졸라 맛있지?
음, 음,
아, 근데 진짜 구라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다.
음.
자, 영업 끝. 갑시다 이제.
콘텐츠 다 뽑았어? 진짜 뼛속까지 유튜버네.